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합니다. 주께 두 손 모아 비나니 크신 은총 베푸사 밝아오는 이 아침을 환히 비춰 주소서. 오 주, 우리 모든 허물을 보혈의 피로 씻기어 하나님 사랑 안에서 행복을 갖게 하소서. 서로 믿음 안에서 서로 소망 가운데 서로 사랑 안에서 손잡고 가는 길, 오 주 사랑의 종소리가 사랑의 종소리가 이 시간 우리 모두를 감사하게 하여 주소서. 주께 두 손 모아 비나니 크신 은총 베푸사 주가 예비하신 동산에 항상 있게 하소서. 오 주, 우리 맘에 새 빛이 어둠 밝게 하시어 진리의 말씀 안에서 늘 순종하게 하소서. 서로 참아주면서 서로 감싸주면서 서로 사랑하면서 주께로 가는 길, 오 주 사랑의 종소리가, 사랑의 종소리가 이 시간 우리 모두를 감싸게 하여 주소서. 서로 참아주면서 서로 감싸주면서 서로 사랑하면서 주께로 가는 길, 오 주 사랑의 종소리가, 사랑의 종소리가 이 시간 우리 모두를 감사하게 하여 주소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요한일서 오 장 이 절로 삼 절 말씀이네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 이로써 우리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요한일서 오 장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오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라는 말씀으로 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성경 말씀에는 신구약에 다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 전심으로 사랑하라. 그러면서 우리 후손들에게도 신명기 육, 육 장 그 육 절로 쭉 보면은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에 행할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여호와를 사랑하는 말씀을 이렇게 자손들에게 가르치고 앉았을 때든지 집에 있을 때든지 길에 걸어갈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아주 그냥 평생토록 이 마음을 마음에 품고 생각하며 살아가라, 이런 얘기죠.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또 손목에다 기호를 삼고 뭐 이 벽에다도 써붙이고 문 앞에도 써붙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써붙이고 자녀에게 가르치라. 너도 어, 그렇게 행하고 자녀들에게도 가르쳐라. 이게 하나님의 음, 말씀입니다. 이렇게 해야 우리가 어, 보호를 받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받아요. 근데 이렇게 살지 않으니까 이 세상에 악한 일이 예, 날뛰는 거예요. 사단들이 날뛰어서 온갖 악한 일, 이 사회가 어지럽잖아요. 이 어지러운 것은 사단이 이 세계를 지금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이 나라도 사단이 지배했기 때문에, 사람들 사이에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니까 마귀가 들어와서 마귀가 장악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은 그 인간의 마음속에 마귀가 들어가서 악하게 만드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도 대답하여, 신약성경에도 여호와를 사랑하라. 대답하여 가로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이 사랑, 그 성경 전체가 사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들을 사랑하라는 말씀이에요.
이것만 잘하면 여러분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행복하게. 그러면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는가? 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가 있는가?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그 계명은 어렵고 힘들고 인간이 할 수 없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 쉽고 가볍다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그, 그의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계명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래요. 그래서 계명을 지키라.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로 가장 큰 계명이 나오는데요. 예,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로 삼십일 절까지 서기관 중 한 사람이 저희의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대답 잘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까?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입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우리 하나님이 유일한 주님이시라는 거죠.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에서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이 계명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이 계명. 사랑. 하나님을 첫 번째, 첫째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 번째는 이웃들을 사랑하는 것. 이에서 더 큰 계명은 없다는 거죠. 사랑, 사랑 계명. 이 계명을 지켜야 돼요, 여러분. 십계명은 물론이거니와 가장 큰 계명 여기 있잖아요. 십계명은 물론이거니와 그 위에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 계명을 지켜야, 이걸 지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라요. 이걸 지키는 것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오늘 사랑이 없어서 얼마나 이 사회가 피폐해지고 강팍해지고 어, 불안하게 되는지 몰라. 사랑이 없어서. 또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새 계명이 나오네. 새 계명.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자, 새 계명, 첫째 계명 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이웃들끼리 서로. 이 사랑이 없으니까 이렇게 사랑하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랬기 때문에 사랑하는 게 계명입니다. 사랑하는 것이 서로 사랑하고 하는 것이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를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를 사랑하는 거예요. A new command I give you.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love one another. 서로 사랑하라. As I have loved you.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so you must love one another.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 여의도 거기 crusade 집회할 때 천구백칠십삼 년 집회할 때 이 말씀을 전했죠. 이 말씀으로 설교를 했습니다. Love one another as I have loved you, so you must love one another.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형제를 사랑하고 사람들, 이웃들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계명을 자자손손 자녀들에게도 가르쳐야 돼. 가르치지 않고 그냥 사니까 기독교 집안도 사랑이 없는 집안 다 제멋대로 제멋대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니까 그 애들이 믿음을 계속 연장시킬 수가 없어요. 사랑하지 않으면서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자식들에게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스도 집안이 사단의 집안으로 오늘날 바뀌어진 겁니다. 사람들을 사랑해요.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안 믿는 사람들에게도 사랑으로 대해줘야 합니다. 사랑으로 대해줘야 돼요. 그러면 혹시 그 사람이 마음의 감동을 받아 예수 믿을지 어떻게 압니까? 그래서 사랑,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을 서로 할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깊이 있게 명심해서 지금 이 시간 이후로부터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시는 그런 믿음으로 바뀌어줘야 됩니다.
그런 믿음으로 여러분이 살아야 이제 곧 주님이 이 땅에 오실 텐데 그 전에 우리가 이, 이 말씀을 깨달아서 사람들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들을 사랑하는 법, 또 자녀들에게 계속 이것을 강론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게 서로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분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모든 영광 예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